자, 안녕하십니까. 한국치유농업TV입니다. 자, 12월 9일, 자, 마늘 심으려고 이렇게 골 타고 비닐이 치고 있습니다. <laughs>
지금 요 저거 파란 사스는 조금 안 좋고
저거 왜 돈을 많이 주니까 신경 써준다 봐라.
저거 아니 절마 저거는 앞에 간 사람 저는 완전 선수고 그 뒤에 요는 좀 그래도 초보 데리고 되면 저는 군사만 맞춰 되면 돼.
예, 좀 초보다. 예, 예. 맞지.
그러고
다 할란가 봐.
그렇게 너희나 맞췄다 이가 양 사이드로 해본다.
그 땅이 지니까 기계가 안 나가. 이게 낫지. 마음 편하게 고마.
아, 잘했다.
안 덮이지고.
예, 예.
잘했다, 잘했다.
자, 보십시오. 12월 9일.
12월 9일 아직도 놀아.
아, 9일.
네.
자, 내일 마늘 심지야.
예.
내일 또 촬영하겠네.
예.
<laughs>
내 예쁘게 가와야지.
12월 10일 마늘 정식 이게 이제 연구를 한번 해보는 거야.
그래.
유튜브에 올려갖고 이거를 연구를 해보는 거야. 이래.
그 딱 기록해놨다가.
아, 이래도 마늘 이리 좋다. 이게 한번 나와야 되고.
예, 맞아요.
결론이 좋아야지.
그때 심는데 이리 좋다.
결론이 좋아야지.
그래 나와야 돼.
아, 역시 저희 PD님 삼촌. <laughs> 카모 내일 부직포 가져올게 제가요.
예. 심는 쪽쪽은 덮어.
자, 마늘 심는 대로 부직포를 다 심으려고 합니다. 자, 비닐에는 6구에 10cm.
목소리 좋아야 되겠네.
예? 목소리 안 좋은데.
목소리 좋아야 되겠네. 그래도 요거 사봐. 어디 태양 몰라가지고.
말라가지고
<laughs> 자, 저도 잡담 좀 했네요. <laughs> 자, 보면 이렇게 비닐 칠 때 요 친구들이 이렇게 탄탄하게 주죠. 이렇게 탄탄하게. 그래야 비닐이 이 마늘 심었을 때 비닐이 안 날아갑니다. 이 흙 놓는 간격이 넓으면 겨울에 그냥 날아가 어렵니다, 비닐이. 자, 저도 지금 이게 논이 완전히 마르지가 않아서 골을 억지로 잡았습니다. 어우, 너무 올라온다. 자, 여기 트랙터, 제 트랙터 있죠. 자, 이렇게 뭐 한번 해봅니다. 뭐 실패할 수도 있고 성공할 수도 있는데 웬만하면 성공하도록 그렇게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자, 근데 제가 올해 2월 달에도 마늘 심었는데 12월에는 심어도 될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듭니다. 그래서 도전을 한 이유가 그겁니다. 자, 한번 보시고 제가 내일 마늘 심으니까 와서 또 영상 한번 또 남겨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12월 달에 마늘 심으려고 준비 중인 상황입니다. 자, 이렇게 또 농사일기 한번 남겨볼게요. 감사합니다.